짱이야, 니 뿔 한번 만져보자. 와, 멋지다. 짱이야. 너 올해는 몇 킬로 나올래? 이렇게 멋지냐? 응? 짱이야. 와, 녹용 잘 자라고 있네. 지금 며칠 자랐는 거야? 우와, 한 40일 이상 자랐겠는데? 짱이야, 한번 만져보자. 한번 대줘봐. 너 잘 대주잖아. 물 먹고 있는 거야? 오, 물 맛있어? 거기서 물이 나오는 거지? 오, 물 잘 먹네. 짱이야. 그 대고 물 먹는 거야? 거기서 맛있는 물이 나오는 거야? 30일 이상 자랐겠는데 우리 짱이 녹용이? 맛있게 물 먹고 있네.